야, 이 뭐야 이거. 그지가 뭐
그거 그냥 걸어갈 수 있는데.
파쿠르 이거냐? 아니네. 어? 맞아 이거? 자, 여기서 자신있게 가면 돼요. 자신있게 하면 돼. 게임은 자신감이야.
여전히 6렙 포함 10만원 인가요?
Fireball 던진다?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가줘야 돼. 아! 가자 가자 가자. 방어하자.
형, 나 내일 시험이야.
형, 나 내일 시험이야? 축하해. 아니 아니, 화이팅. 잘못 말했네. 야, 나이스 우리 팀. 뭐야.
아, 더러워!
해놨어, obsidian. 해놨어 해놨어 해놨어.
아니 형 뭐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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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봤어. 맞지? 아, 잠시만 기다려봐. 아무것도 못 봤어요 여러분들. 편안. 어디 갔어 이거? 오케이. 잡을게 내가 깔끔하게. 아, 근데 조금 약간. 형, 나 방금 구독했어? 고마워. 우리 팀이 맞는 거야? 얘? 뭐야, 누가 맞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트위치는 여러분들 나중에 제휴 신청 되면은 할 겁니다. Affiliate라고 하죠. 제휴 신청. 일단 가, 일단 가. 아, 너네도. 응, 다 넣었어. 응, 너네 자원 내꺼. 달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너는 잠시만, 잠시만. 야, 헬프 하나 사와. 어? 맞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부셨냐 우리? 괜찮아, 2대1. 이건 나의 갈고 닦은 PVP 실력. 안 되지 절대.
야, 얘네 핵이네. 이걸 깼네. 실화야? 아니, 이걸 어떻게 깼냐? 이거 핵 아니에요, 님들?
핵 아니라고 크크. 부수고 다시 설치한 것 같은데.
아니, 모를 수도 있지, 이 사람들.
핵 이지랄 크크.
아니, 모를 수도 있다니까? 무슨 핵 이지랄이야. 그냥 뭐 내가 확정 지은 게 아니잖아. 핵이요라고 물어봤지. 나도 확실치 않아서 물어본 건데 뭔 핵 이지랄이야. 어디다 대고 욕이세요. 아니, 핵 아닌 건 알겠는데 왜 욕하냐고 와가지고.
마토님한테 한 말 아님 크크.
아, 이거. 아니, 모르는다고 뭐 엄청 뭐라 하네? 오케이, GG. 리플이나 봐야겠다. 봐봐, 깨졌잖아. 야, 힐풀 하나 사. 이때 깨진 거예요, 님들. 그리고 나 여기서 2대1 했잖아. 봐봐. 야, 이거 어떻게 부셨냐, 우리? 괜찮아, 2대1. 이건 무슨 깨고 다시 설치해. 아, 아니, 알고 욕을 하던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런 거는 처음 보네. 봐봐. 나 여기서 왔어. 얘를 견제를 해. 내가 흑유성형을 보고 안전해 P인데도 P 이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힐풀을 살라 해. 샀는데 깨진 거야, 여기서. 깬 거예요, 이거. 봐봐, 여기서 깨잖아. 깼어. 이렇게 깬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모션하면서 깼어. 오케이.
어? 안돼.
맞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오비잖아.
아니, 근데 했는데.
아이고.
했는데.
아.
아, 엔더블럭 어디다 넣었는지, 까먹어가지고, 아씨. 총 소지 가능하지. 근데 실제로 나는 총을 보지를 못했어.
너가 베어그릴스야? 어? 아니, 배도즈는 다 좋은데 너무 오래 걸려, 게임이. 저는 마크를 이걸로 시작했어요, 이걸로. 그러니까 뭐라 생각하면 되냐면 돌잡이 때 그냥 그 다검을 그냥 잡은 거야. 일로와. 어? 갔네? 어머나? 안 돌려요. 뭐해 너? 야, 다 보여. 너 잡으면 풀다이야. 고맙다. 어, 개구리. 안녕. 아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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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